사랑의 주님, 이 시간 새벽 예배로 나아갔습니다. 또 예배를 통해 하루를 시작하며 살아계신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만 시간 우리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습들, 우리의 말과 행동들, 모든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 주님만 모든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로 번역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구세주, 예, 나눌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 시편 60편입니다. 60편 12절의 말씀 찾으셔서 함께 60편 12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함께 나눌 말씀 시편 60편 나누겠습니다. 말씀의 주제 회복이라는 주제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60편은 제목은 다윗이 교훈하기 위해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성꼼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제목으로는 하나님을 의존하여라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이 시편 60편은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절의 모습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2절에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3절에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1절에 3절 말씀처럼 지금 뭐 땅이 흔들리고 있고요. 뭐 포도주로 인해서 비틀거림이다라고 표현한 것처럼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전쟁에서 이겼다가 졌다가 이겼다가 졌다가 그러니까 죽을 위험에 지금 있어요. 죽는 그 공포가 사로잡힌 것을 이 포도주로 인해 마시어서 비틀거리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순간에 우리가 아까 3절의 말씀처럼 이 고통을 누가 주셨는가를 먼저 잘 생각해야 되는데 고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처럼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셨다. 우리가 이걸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어려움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이 해결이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되지 않아도 혹은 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이걸 명심하지 못하면 그냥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단지 나를 잘 되게 하시는 하나님만 믿습니다. 그건 진짜 하나님 믿는 게 아니고 그냥 나를 위해, 내가 잘 되기 위해 하나님을 그냥 도구로 삼는 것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고백은 3절 중요한 고백이에요. 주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2절에서도 주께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건 4절이에요. 이렇게 이러한 가운데 어떻게 할 것이냐. 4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깃발을 주셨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깃발을 달게 하셨다. 우리가 태극기를 공휴일마다 매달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보겠습니까? 그 기념하는 거잖아요. 그날을. 지금 하나님이 주신 깃발, 바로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표시를 나타내고 있어요. 나는 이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만 경외하겠습니다 라는 깃발을 내걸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5절부터 또 보시면 이러한 자가 어떠한 고백을 하는지 보시면 5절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6절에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7절에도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8절에도 보시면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주를 쓰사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좀 어려운 말씀인 것 같지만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길르앗이라든지 므낫세, 이 모든 나라들의 이름이에요. 이 모든 나라의 모든 흐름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깨닫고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이김도 하나님의 것이요, 전쟁에서 패배도 하나님의 것이요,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기기 위해 노력은 할 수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어떤 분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뭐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으면 뭐 그냥 대충대충 살면 되겠네? 그게 아니고 열심히는 살되, 열심히 살아야죠. 열심히는 살되 잘 돼도 하나님, 못 돼도 하나님, 어떠한 가운데도 하나님만 바라보자는 것이지 뭐 무조건 잘 못 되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 뭘 깨달았습니까? 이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역사 속에 있구나. 아까 말씀처럼 길르앗도 내 것, 므낫세도 내 것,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길르앗도 므낫세도 에브라임도 다 내 것이다. 다 내가 주관한다. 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시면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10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상황이 좀 어려운 순간이에요. 이 전쟁에서 이길까 말까 하는 순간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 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십니까? 라는 고백도, 하나님 왜 우리를 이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십니까? 라는 고백을 하면서 결국 뭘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달라. 내가 전쟁에서 이겨도 하나님의 영광이요, 저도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1절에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이 헛됨이니이다. 마지막 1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항상 주의하실 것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반드시 우리의 대적을 밟으시는 분 맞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그게 아닐 수도 있다. 그 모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땅에서의 심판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모든 끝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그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거예요. 왜 당장 하나님은 심판을 안 하셔? 저렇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다 심판해 버리셔야지. 하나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 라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도 그 마음 잠깐 내려놓고, 사실 우리가 지금 믿고 있다는 자체가, 하나님을 믿는 자체가 승리예요. 그것이 승리입니다. 내가 세상에서의 잘됨과 뭔가를 얻고 하는 것도 승리일 수 있지만 진짜 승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정한 승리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가장 승리하는 인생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세상과는 좀 다른 승리의 모습이긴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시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비틀거리는 상황 속에서도, 땅이 진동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어떠한 가운데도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가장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을 의지하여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 세상의 기준으로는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그 하나님의 깃발만 거는 내세우는 주를 경외하는 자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오늘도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오니 주님만 우리에게 주실 부활의 영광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에게 그러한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은 필요 없고 그저 세상에 보기 좋은 영광, 아름다운 영광 따라가라고 날마다 우리를 속이고 미혹하는 원수마귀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따라가라. 예수 이름으로 따라가라. 예수 이름으로 따라갈지어다. 주님, 오늘도 수요 예배가 있는 수요일입니다. 예배를 기억하고 준비하고 사모하며 하루를 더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